어디 가십니까?
저는 오늘 면접을 보러 갑니다.
취업하시나요?
해야죠. 돈 벌어야죠. 농담이고요. 취업은 아니고 이제 정부지원사업 지원한 게 있었는데 1차 서류심사가 통과해서 오늘 다대다 면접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어디로 가시나요?
은평 이 갈산역 꾸미룸이라고 하는 곳을 가고 있습니다. 거기서 오늘 면접이 이루어질 예정이고요. 파이팅!
화이팅! 자기소개해 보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신사업창업사관학교에 지원하게 된 남기현이라고 합니다.
비건다움의 차별점을 말씀해 주십시오.
가장 큰 차별점을 세 가지로 들 수 있겠습니다.
请大家为包括妊娠着想，请从左边车门下车。
이제 갈산역에 도착했습니다. 더욱더 심장이 쿵쾅쿵쾅 거립니다. 출구를 보시면 제 앞날처럼 밝지 않습니다. 제가 만약에 사업화 지원을 하게 된다면 여기서 점퍼 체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양쪽에 있는데 제가 꼭 들어올 수 있기를 기도해 주세요. 10시 25분부터 면접이 시작인데 제가 9시 45분에 왔습니다.
면접은 어디서 하나요?
여기서 한다 그랬는데? 1층으로 오라 그랬는데? 일단 여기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죠. 저기입니다. 저기 찾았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하고 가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신사업창업사관학교 지원하게 된 예비창업자 남기현입니다.
마케팅 전략이 어떻게 되나요?
저희는 주요 타깃 시장은 MZ세대입니다.
마지막으로 하실 말 없으십니까?
할 말 있습니다. 88년생 남기현 잘할 자신 있습니다. 뽑아주십시오. 시간이 돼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셨습니까?
일단 들어가면 다섯 분의 심사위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나이대별로 좀 구성이 되어 있던 것 같아요. 총 5분이 계셨는데 처음에 이제 긴장을 풀기 위해서 뭐 10초간 뭐 하실 얘기 있으시면 하라고 뭐 하는데 다 자기소개 <laughs> 뭐 어필을 해야 되니까 자기소개를 방금 했고요. 이제 각 심사위원별로 이제 질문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난해했던 질문이 비건 베이커리와의 차별화가 뭐냐. 제가 준비한 뭐 친환경 포장재와 뭐 사회적 활동, 판매 채널 확보에 대해서 얘기는 했지만 그거 말고 다른 비건 베이커리와의 이런 뭐 맛이나 뭐 이런 부분은 차별화되는 게 뭐냐. 일단은 맛적인 부분을 좀 말씀드렸어요. 저는 이제 조리에 대한 경력, 식재료에 대한 이해가 높기 때문에 그거를 활용해서 이제 제품을 만들고 실질적으로 설문조사 품평을 통해서 고객들한테 품평을 받아서 만족도가 높았다. 그거에 대해서 좀 어필을 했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제가 좀 차별될 수 있는 부분 중 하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라고 했던 것 같아요. 그 부분은 좀 아쉬웠고, 그리고 꿈이름 이걸 지원하는 게 이제 두 개밖에 없는데 만약에 이게 안 된다라고 하면 어떻게 할 거냐라고 물어보셔서 특수 판매 제공을 받으려면 오프라인 매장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따로 사업자를 내서 그걸 취득한 다음에 판매를 할 생각이다 라고 답변을 드렸어요.
자기소개 잘 하셨어요?
자기소개는 잘했어요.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자기소개는 잘했고요. 일단 질문이 저한테 좀 많이 집중되긴 했었어요. 그 부분에서는 좀 네, 객관적으로.
객관적으로?
왜냐면 제가 또 말을 딱딱 끊어가면서 좀 그래도 나름 잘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리고 일단 친환경, 이거 비건에 대해서 얘기했을 때 확실히 이 젊은 심사위원이 계시니까 비건에 대해서 얘기했을 때 딱 이해도가 높더라고요. 그분이 뭐라고 하셨냐면 자기도 마켓컬리를 이용하면서 친환경 포장지나 이런 것들이 오는데 그런 부분이 되게 좋았다. 그래서 그래도 비건 쪽이 앞으로 전망 있는 사업이지 않을까 생각한다라고 좀 긍정적으로 얘기해 주셨어요. 그래서 좀 긍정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할 줄 몰랐어요. 점포 만약 안 되면 어떻게 할 거냐. 아니 안 되면 또 각자 알아서 해야죠. 뭐 이렇게 된다고 해서 지원했는데, 이게 제가 2조였거든요. 근데 6조까지 있었는데 총 14분? 오프라인 쪽에서 14분, 온라인 쪽에서 6분인가? 뭐 있었던 것 같아요. 어쨌든 누구는 붙고 누구는 떨어질 것 같아요. 오프라인 면접자들 중에서도 베이커리나 이쪽이 좀 포괄되어 있는 사람이 몇 명 있을 것 같아요. 그분들끼리의 경쟁을 통해서 좀 떨어지고 붙는 게 생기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좀 합니다. 아무튼 최선을 다했습니다. 나머지 도전하시는 분들도 계시면 파이팅 하시기 바랄게요.